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골드팡의 14K, 18K 쥐띠 미아방지 펜던트는 아기 돌잔치와 입학 선물로 딱입니다. 당일 도착 서비스와 가격도 매력적입니다. 4위입니다. 코코유의 14K 별 목걸이는 특별한 날을 위한 완벽한 선물이에요. 아름다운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중한 사람에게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귀여운 토끼 디자인의 미아방지 목걸이로 안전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당일 도착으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램프주얼리의 14K 미니하트 목걸이는 사랑과 우정의 아름다운 선물로 특별한 기념일에 적합합니다. 할인 혜택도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에바주얼리의 14K 곰돌이 목걸이는 심플하면서도 귀여운 디자인으로 성년의 날을 기념하기에 완벽합니다. 링크를 통해 더 알아보세요.